자, 안녕하십니까. HJ중공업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신프로입니다. 자, 우리 HJ중공업은 이 십일월 들어서부터 계속 이런 박스권 하향을 하고 있는 이런 박스권을 만들어내면서 지금 주가도 영 점 이삼 퍼센트 빠져 있습니다. 자, 근데 이러한 박스권을 만들어내는 이유는 뭐예요, 여러분들? 지금 이 HJ중공업은 굉장히 좋은 흐름들을 나타내고 있고 사업성이 계속 넓혀나가고 있으면서 굉장히 좋은 수주를 이어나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지금 보시면 이 미국발 이 에이아이에 대한 거품론이 다시금 불거지면서 시장이 좋지 않게 흘러가고 있는 이 흐름 속에서 주가가 좀 눌려있는 모습들이 볼 수 있단 말이에요. 자, 지금 보시면 이 오라클에 대한 이 에이아이 거품론 때문에 국내 시장에서 좀 안 좋은 흐름들을 가져가면서 전체적으로 주가가 눌리고 있는데, 지금 이 HJ중공업이 영 점 이사 퍼센트 빠진 것을 진짜로 빠졌다 라고 봐야 되는 건 좀 좀 의문입니다. 자, 왜 그러냐면 지금 코스피 시장으로 봤을 때 지금 일 점 사 퍼센트가 빠지고 있는데 포인트가 지금 사천을 깨면서 깼단 말이에요, 코스피를. 자, 근데 여기에서 지금 영 포인트 이제 좀 올랐네요, 지금 바로. 자, 지금 이렇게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다라는 것은 방어를 잘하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지수가 빠졌는데 개별 종목이 좀 빠지지 않고 있다라는 것은 저는 약간의 상승이라고 봅니다. 자, 지금 오늘의 캔들을 보시면 지금 윗꼬리와 아랫꼬리가 달리면서 약간 도지 캔들 형태를 만들어내고 있으면서 지금 이게 매도세와 매수세가 싸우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 말은 즉 무슨 말이냐? 지금 미국 시장에서 이 오라클에 대한 이 에이아이에 대한 우려 때문에 계속 아 진짜 이제 에이아이 버블론이구나 라고 하면서 좀 빠져나가야겠다, 공포에 지금 매도를 던지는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지금 이 미국 시장에서 이, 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실적이 굉장히 좋게 나왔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미국의 이런 에이아이 거품론을 상쇄할 수 있을 만큼의 지금 이슈다. 지금 시-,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굉장히 좋은 실적을 냈기 때문에 이 에이아이는 앞으로도 올라갈 거야 라고 이런 긍정 회로를 돌리는 사람들이 싸우고 있는 시점이라는 거예요. 자, 근데 우리는 개별 종목으로 볼 필요가 있기 때문에 이 앞으로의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좋은 흐름들을 가져올 수밖에 없다. 자, 지금 굉장히 세력들의 입장에서 봤을 땐 좋은 타점이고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한 굉장히 좋은 시점이기 때문에 아마도 외국인들은 매도 물량들을 조금 더 던지면서 주가를 더 찍어 누를 겁니다. 자, 그럴 때 우린 여기에서 매도를 던지면 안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면서 본격적으로 영상을 좀 시작해 볼 텐데요. 자, 우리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중요한 영상을 보고 계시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끝까지만 시청해 주신다라고 하면 여러분들 계좌 수익에 도움될 만한 종목들이 너무나도 많다. 자, 그런데 지금 바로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제가 영상 만드는데 가장 큰 힘이 되고 여러분들께 바라는 거 없습니다. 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고, 빠르게 한번 이 HJ중공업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HJ중공업은요, 지금 삼 대 지수, 해외 삼 대 지수가 다 빠지고 반도체 지수 삼 퍼센트 다 빠졌는데 지금 이제 상승 흐름으로 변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오전장에는 좀 대응을 하기보다는 시장을 관망한 다음에 오후에 타점 잡아 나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것도 오전장에 굉장히 변동성이 크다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오전장에 수익을 보지 못하더라도 손실을 최소화하고 수익 볼 수 있는 이 오후장에 대응을 하자라는 건데, 지금 이 야간 선물 지표를 보시더라도 일 점 팔 퍼센트가 빠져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 오전장에 굉장히 변동성이 클 거라고 예상을 했는데 왜 그러냐? 자, 지금 보시면은 이 미국에서 빅테크 기업들이 다 빠지고 있어요. 자, 지금 여기에 핵심이 된 게 바로 이 오라클인데, 이 오라클이 이 에이아이 버블론에 휩싸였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이 오라클이요, 지금 데이터 센터를 짓는 데에 있어서 이제 완공 일자가 좀 연기가 됐단 말이죠. 지금 이십칠 년에서 이십팔 년으로 됐는데 이게 핵심이 아니고 지금 이 블루 아월이라고 하는 이 오라클의 오래된 비즈니스 파트너가 지금 여기에다가 투자를 못하겠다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진짜 이 오라 시장에서는 이 오라클에 대한 재무 문제가 다시 한번 불거지면서 이 데이터 센터를 짓는 데에 있어서 이거 오라클이 재무를 버틸 수가 있느냐, 이런 문제가 제기됐단 말이죠. 자, 이 에이, 오라클이 이 데이터 센터를 짓는 거에 있어서 이 블루 아월이 자금을 대면서 소유는 이 블루 아월이 거에, 블루 아월께 됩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이 오라클이 이 데이터 센터를 임대하는 형식으로 가져간 다음에 이 오픈 에이아이가 여기서 이 기술력을 뽐내는 그런 구조였었는데, 지금 이 데이터 센터의 블루 아월이 자금을 조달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면서 거품론이 불거지고 있는 거예요. 자, 근데 여기에 더해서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미국장이 끝난 다음에, 미장이 끝난 다음에 실적 발표를 했는데 굉장히 어닝 서프라이즈를 냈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오늘 저녁에 있을 미장에서는 굉장히 좀 큰 파장이 일어날 거다. 이 에이아이 거품론을 이 에이아이 거품론을 믿는 사람들은 매도 물량들을 던질 텐데, 자, 아니다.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반도체 칩이 올라가고 있는 것은 이 에이아이가 다시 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다 라고 하면서 굉장히 큰 변동성을 보일 건데, 자, 마이크론 테크놀로지가 실적 발표가 잘 나왔으니까 이런 에이아이 거품론들을 다 상쇄시킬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러면서 우리 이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어떻게 됐어요? 지금 가장 좀 까다롭다고 할 수 있는 고객이라고 할 수 있는 이 미국의 해군이 이 우리 에이치제이중공업과 이 엠알오 사업을 첫 체결을 했다라는 거예요. 자, 원래는 이 한화오션만 갖고 있었던 이 엠알오 사업에 대한 이 이런 이 엠알오 사업에 대한 정비를 지금 에이치제이중공업이 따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계속해서 수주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우리 해군에서도 이 고속정 네 척을 수주받으면서 지금 삼천억 규모의 이 건조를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앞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좋은 흐름들을 가져가고 있는 이 에이치제이중공업인데, 여기에서 시장에 대한 흐름들이 굉장히 좀 안 좋기 때문에 눌림목 구간을 가져가는 겁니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에서 이제 외국인들이 한두 차례 테스트를 거치고 있다라는 게 좀 느껴지는데, 그게 어디냐면요. 바로 이 지금 이 일 그리고 구 일, 이게 십이 일. 자, 이렇게 이, 이날이요, 계속 좀 약간 거래량을 주면서 올리는 모습들을 좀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 자, 여기에서 누가 올리냐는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이 일날 외국인들이 샀고요. 지금 보시면 또 구 일날, 이렇게 십이 일날 외국인들이 이렇게 거래량을 주면서 주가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는 거예요.
자, 이 말은 즉 무슨 말이냐? 어디에서 올릴지를 테스트를 하는데 지금 굉장히 주가가 안 올라가는 모습들을 보면서 아, 개인들이 좀 많구나. 그러면 여기에 좀 소화할 수 있는 물량들을 좀 가져가면서 조정 구간을 조금 이어가야겠다라는 이런 테스트하는 구간들이 보인다라는 거죠. 자, 지금 보시면 이 빨간색 선이 외국인들의 모습인데, 자, 이럴 때마다 거래량을 주면서 약간씩 주가를 띄우려고 했는데 굉장히 주가가 무겁다. 그 말은 즉 개인들의 물량들이 많기 때문에 아직은 좀 조정 구간을 더 이어나가다, 이어나가자 라는 이런 의미로 좀 해석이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 타점을 잡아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조정 구간이 길어지고 있다라고 해가지고 매도하시면 안 된다라는 거죠. 자, 십일월 달에는 이렇게 빠질 수밖에 없던 이유는 외국인들이 굉장히 우리나라 시장에서 돈이 많이 빠져나갔기 때문에 이렇게 주가가 좀 빠져나갔는데, 십이월 들어서는 외국인들이 순매수세로 전환이 되면서 지금 다시 한번 지금 매집하고 있는 구간들을 가져나가면서 테스트 구간들을 가져나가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근데 지금 보시면 이 이평선들이 아직 정배열이 아닙니다. 자, 정배열이 아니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 지금 이백, 백이십일 선이 이렇게 있고 육십일 선이 위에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십일 선과 오일 선이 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역배열로 되어 있다. 자, 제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이평선이 모이는 구간들이 매매 급소자리가 되는데, 다시 한번 이렇게 정배열로 구간들이 모여지는 구간이 개인들을 털어내기 위한 구간들과 맞닥뜨려지면서 다시 한번 정배열로 됐을 때 매매 급소자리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굉장히 중요한 시기에 와 있는 만큼요, 우리 여러분들 위에 있는 번호 에이치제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정확한 매매 급소자리를 좀 알려드리겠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매매 급소 자리가 어딘지 뭐 어떻게 보는 건지 모르겠다, 오전장에 왜 대응하지 말라는 건지 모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 분봉 차트를 보시면 좀 확연하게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이평선들이 모이는 자리가 굉장히 이 매매 급소 자리가 된다라는 거죠. 자, 근데요, 이 무조건 이평선이 모인다라고 해도 매매 급소 자리가 되는 건 아닙니다. 자, 여기도 이평선이 모이긴 하는데 주가가 이렇게 떨어지잖아요. 자, 그리고 제가 오전장에 대응을 하지 말라라고 했던 것도 무조건 오전장에 대응하지 말라라는 게 아니라 지금 이렇게 변동성이 크게 주고 있는데 여기에는 매매 급소 자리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근데 여기에서는 오전장에 대응을 했었어야 됩니다. 자, 이러한 것들을 좀 알기 위해서는 차트를 보는 눈이 필요한데 여러분들, 자, 지금 보시면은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에는 지금 오전장이 굉장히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여기가 굉장히 컸다라는 거죠. 자, 근데 지금 여기에서는 변동성이 지금 크지만서도 기준점이 나왔잖아요, 여러분들. 자, 오후장, 오전장에 조정, 조정 구간이 컸다라는 건 개인들의 물량들이 많았다는 겁니다. 자, 근데 지금 여기에서 이렇게 오후장 들어서 굉장히 안정세를 보이다가 지금 여기에 전고점을 뚫는 순간은 매매 자리가 되는데, 지금 여기에서, 여기에서는 조정 구간만 굉장히 변동성만 크단 말이에요. 자, 그러니까 지금 기준점을 잡아서 우리는 수익 구간을 짧게 가져가기는 하지만 손실을 최소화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 자, 차트에는 심리가 숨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오전장에 좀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대응하지 말고 오후장에 대비를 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건데, 자, 오후장에 대비한다 라고 해도 우리 여러분들 무조건 수익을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제가 이평선이 모이고 있는 자리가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평선이 모인 자리가 매매 급소리가 될 수가 있는데 여러분들 이러한 것들을 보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봉 차트만 보는 게 아니고 분봉 차트로도 보고 다, 다 봐야 이렇게 매매 급소 자리가 보이는데, 지금 역시나 마찬가지 일봉 차트로 본다라고 해도요. 지금 이렇게 이평선이 모이는 자리가 매매 급소 자리가 된다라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이평선이 모이는 자리에서 오일선이 고개를 드는 순간 어떻게 됐습니까? 한 차례 트랩을 준 다음에 올라가잖아요. 자, 지금도 역시나 이렇게 이평선들이 모이고 있는 자리가 생기고 있는데 여기에 지금 개인들의 물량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외국인들이 지금 테스트를 두 번이나 세 번 정도를 해봤는데 아직 주가가 쉽게 올라가지 않는다. 자, 그리고 지금 여기 위에 쌓여있는 매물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약간씩 야금야금 올리면서 이런 식으로 조정권을 가, 가져가야 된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됐을 때 여기에서 지금 본전 심리에 던지는 매물들이 있기 때문에 매도 물량들을 굉장히 많이 줄 텐데 이러한 것들을 외국인들이 지금 자리를 보면서 이평선을 계속 모으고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한 차례의 상승, 크게 상승을 주기 위해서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확인할 수가 있는데 지금 에이치제이중공업이 굉장히 수주현황이 좋기 때문에 개인들이 계속 몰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개미들을 털어내기 위해서 외국인들이 같이 한번 매도를 주면서 주가를 일부러 찍어 누르고 있는데 우리 여기에서 같이 매도세를 던지면 안 된다는 거죠. 지금 시장이 굉장히 안 좋은 흐름들로 가져가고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어쨌든 간에 결과론적으로 봤을 때 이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반도체에서는 굉장히 어닝 서프라이즈를 내면서 실적, 에이아이에 대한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 흐름들을 가져가고 있는데 이러한 뉴스들, 이 오라클에 대한 이 재무 문제들 때로 이 다 에이아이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 문제다라고 하면서 이 거, 버블론을 계속 키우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이러한 휩쓸, 이러한 시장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정확하게 이런 타점들을 잡아나가기 위해서는 굉장히 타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 지금 이 에이치제이중공업을 봤을 때 이 기준 마디의 허리선을 깨지 않고 있다. 허리선 위에서 이렇게 놀고 있는 것을 확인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앞으로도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만약에 이 허리선이 깨진 다음에 이 아래에서 놀고 있으면 이 하방 추세로 가고 있다라고 봐도 되는데, 지금 이 기준선의 이 허리 라인 중간 부분에 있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다시 한번 큰 상승을 기대할 수 있다. 자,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비중을 잡아 나가면서 수익 볼 수 있는 경험들을 쌓아나가는 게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 여러분들 여기에서 매수하는 게 굉장히 많이 불안하시고 무서우실 겁니다.
자, 근데 그만큼 부자가, 부자가 많이 없다는 것도 이렇게 이 어려운 상황 속에서 매수를 하는 사람들이 많이 없기 때문에 부자가 적은 겁니다. 자, 우리는 지금 손실을 보더라도 부자로 남는 게 중요하지 부자가 되었다가 쪽박을 차는 게 중요한 게 아닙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부자로 남기 위해서 지금 여기 어려운 상황 속에서 매수를 하면서 수익 보면서 이 수익을 보는 경험들을 쌓아 나가면서 내 실력을 키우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경험이 중요한데 역사는 반복되지 않지만 사람들이 반복되기 때문에 역사가 반복되라는 말이 있습니다. 자, 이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올라가는 흐름 속에서 여기 구간에서 매수를 하고 내려가는 구간에서 매도를 하기 때문에 손실을 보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바닥 구간에서 매수를 한 다음에 올라갔을 때 매도하는 이런 패턴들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에 있는 번호로요, 에이치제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굉장히 이 조별 강세에서는 좋은 흐름들을 가져가고 있는 이 에이치중공업에서 타점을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 여러분들 제가 여러분들께 어떻게 타점을 잡을 수 있냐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은데, 저는 이러한 프로그램 매매 기법을 좀 쓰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제가 이렇게 손절 라인을 먼저 잡아뒀는데요, 여러분들. 자, 지금 손절 라인을 지금 넘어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서는 매수를 해도 된다라고 하는 건데, 지금 아직은 매수하기가 조금 애매한 게 뭐냐면 이 이평선 자리가 지금 모이고 있지 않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자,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서 이평선이 더 모인 다음에 손절 라인을 넘어가지만 않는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우리 매수 타점을 잡을 자리가 나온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렇게 실시간 매수 타점을 좀 잡을 수 있다라는 건데, 제가 구월 말쯤에 매수 타점 잡아드렸던 분들은요, 지금 이렇게 시월 한 구월 중순쯤, 중 말쯤, 자, 이렇게 제가 매도, 매도 타점을 잡아드렸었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매수와 매도를 잡아드렸던 이 구간이 모두 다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만큼 이러한 프로그램 매매 기법을 쓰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박스권에 있더라도 지금 저점에 매수하면서 지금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변동성 속에서 매수와 매도를 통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니까 실시간 타점을 잡아나가는 게 굉장히 그만큼 중요하다라는 건데, 일단은 이 에이치제이중공업이라고 문자 한 통 주시는 여러분들께 제가 실시간 타점을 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기준마디의 허리선이 아직 깨지지 않았다. 자, 근데요, 만약에 허리선이 깨진 다음에 이렇게 하방으로 내려가게 되면 이제는 하방 추세로 내려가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과감하게 손절을 해야 되지만 아직은 더 올라갈 만한 좋은 흐름들을 가져가고 있고 굉장히 좋은 수주 현황을 만들어내고 있잖아요. 자, 그리고 여기에서 이 에이치제이중공업은 이 조선업뿐만이 아니고 건설업도 같이 하기 때문에 금리가 내려갔기 때문에 건설업은 다시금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기술주의 좋은 흐름들을 가져올 거라는 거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미 해군과 이 엠알오 사업을 체결한 것뿐만이 아니고 이 해군에서도 굉장히 좋은 수주를 가지고 오고 이 저 건설업에서도 굉장히 좋은 수주를 갖고 가지고 오고 있는데, 여기에다가 금리가 낮아졌기 때문에 실적이 더 좋아질 수밖에 없는 흐름들을 가져가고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우리 에이치제이중공업이 좋은 흐름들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실시간 타점을 잡아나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자, 우리 여러분들 제가 항상 이 조-, 구독과 좋아요를 좀 눌러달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저에게 가장 큰 힘이 되어주고 계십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 이러한 프로그램 매매 기법을 좀 나눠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위에 있는 번호로 사육구에 구육칠일 번호로 유에스비라고 문자 한 통만 더 보내주신다라고 하면요, 제가 무료로 이러한 프로그램 매매 기법을 좀 쓸 수 있게 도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바라는 거 저 없습니다. 자, 지금 다 무료로 되는 거니까 좋아요 한 번만 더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고, 자, 유에스비 안에는 어떤 것들을 담아놨냐? 어, 매매 기법을 좀 담아놨습니다. 자, 어디에서 매매하고 어디서 지금 매도를 해야 되는지의 이런 기법들이 있고, 그 다음에는 차트를 볼 수 있는 공부법을 담아놨는데, 자, 여러분들 이 차트에 대한 이 주가 흐름이 돈의 흐름도 있지만 여기 안에는 심리가 담겨 있습니다. 자, 심리가 담겨 있다는 것은 차트를 볼 수 있으면 심리를 읽을 줄 안다라는 거예요. 자, 지금 개인들이 많이 지쳐있는 상태고 매도를 해야 될까 말까를 고민하고 있다라는 것도 주가가 지금 고점에서 많이 조정 구간을 거치고 있기 때문에 개인분들이 지쳤다라는 거죠. 자, 이러한 것들은 세력들이 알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한 차례 두 차례 테스트를 하면서 주가가 얼마나 가벼워졌는지 안 가벼운지 테스트를 한다라는 건 이평선이 모였을 때 매매급수 자리에서 크게 올릴 수 있는 자리를 찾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차트를 공부하는 법이 굉장히 중요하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설정값을 해놨습니다. 자, 여기에는 정말 세세하게 제가 적어놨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 유에스비를 무료로 받아보신 다음에 하나하나 따라가다 보면 이러한 설정값을 입혀서 프로그램 매매 기법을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이 프로그램 매매 기법을 좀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는데 나이가 좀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것들을 좀 쓰기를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셔가지고 정리를 좀 한번 해드릴게요. 자, 일단 나는 이런 프로그램 매매 기법보다는 저의 이런 타점들, 대응 방법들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에이치제이라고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제가 정확한 대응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에 대해서 난 이런 프로그램 매매 기법까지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 에이치제이 플러스 유에스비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한 타점뿐만 아니고 유에스비를 무료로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우리 여러분들 이 유에스비가 수량이 한정적이에요. 그래서 매번 무료로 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꼭 가져갔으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만을 위해서 자, 히든 종목 하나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어떤 종목이냐? 자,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입니다. 자, 에이아이가 요즘 가장 핫한 산업 중에 하나고 앞으로 미래를 주도할 산업입니다. 자, 그런데 아직 오르지 않는 정말 히든 종목입니다. 특히나 어디에 연관되어 있냐? 자, 에이아이의 대표라고 할 수 있는 엔비디아에 관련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엔비디아 관련된 종목들 다 두세 배씩 오른 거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자, 엔비디아에 자, 삼성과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같이 공급하고 있는 이 히든 종목은요. 자, 아직 오르지 않았기 때문에 정말 히든 중에 히든이라고 할 수 있고 수면 위로 올라온다고 하면 이 역시 자, 두 배에서 세 배는 무조건 올라가는 정말 히든 종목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엔비디아와 관련된 종목인데 아직 일 년 넘게 주가가 오르지 않아서 많은 투자분들이 실망 매물을 던지고 자, 이탈하고 있는 모습들 볼 수 있는데, 자, 이게 지금 바로 우리가 기회라고 생각해야 된다라는 겁니다. 왜요? 자, 세력들은 이미 두 차례 테스트를 끝내고 이제 본격적인 상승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바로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타이밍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종목 추천을 받고 싶으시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자, 사육구오 구육칠일 번, 자, 히든이라고 문자 두 글자 보내주시면 영상 마치는 대로 종목 추천 바로 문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제가 어떤 종목들을 추천했었고, 자, 급등주에는 어떤 세력들의 움직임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인벤티지랩이라고 하는 바이오 종목인데요. 이 종목을 보시면 거래량이 터지면서 상승을 하는데 이 상승하는 구간마다 매집하고 있는 모습들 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특이한 건 이 고점 부근에서도 이 매집하고 있는 모습들, 자, 상승형 매집 패턴을 보고 있다라고 하는 건데요. 자, 하락하는 구간에서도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낸 다음에 계속 계속 하락형 매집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자, 또 개인들의 물량을 공포를 주면서 털어내고, 자, 하락형 매집을 계속 계속 이어가고 있는 모습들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긴 조정 구간, 자, 이 구간이 바로 실망 매물이 털려나가는 구간인데, 자, 이 구간 이후에 세력들은 일 차, 이 차의 테스트를 거친 후에 상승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 구간에서 테스트 구간이 어떤 거냐? 자, 주가가 얼마나 가벼워졌는지 테스트하는 구간인데요. 자, 실제로 주가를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자, 거래량이 터지면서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데, 자, 매물대가 이 가격대 전반에 이렇게 걸쳐가지고 형성되는 건, 자, 흔한 패턴이 아닙니다. 자, 특히나 이 고점 부분에서 이 상승형 매집 패턴을 보이고 있다라는 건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해야 되냐? 아, 세력들이 개입을 하고 있다라고 판단을 하셔야 되는데, 제가 아까 일 차, 이 차 테스트 구간을 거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 상승한 이후에 이 하락하는 구간들이, 자, 실망 매물들이 털려나가는 구간입니다. 자, 근데 일 차 이 거래량을 줌으로써 주가가 얼마나 가벼워졌는지 일 차 테스트를 거치게 되고요. 자, 주가를 또 떨어뜨린 다음에, 자, 이 차 거래량을 주면서 주가가 얼마나 가벼워졌는지 이 차로 정말로 확인을 하게 되는데, 자, 세력들이 진짜 확신을 갖는 포인트는 이런, 이겁니다. 자, 거래량이 얼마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주가가 쉽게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하면서, 아, 세력들은 진짜 준비가 끝났다 라고 생각을 하게 되는데, 자, 이 고점 구간을 넘기자마자 엄청난 거래량을 주면서 주가를 급등시키게 되는데, 자, 거래량 보신다고 하면 육백 퍼센트 이상의 거래량을 줌으로써 주가를 급등시키게 됩니다. 자, 얼마나 급등이 됐냐면요. 자, 보시다시피, 자, 하락한, 하락 매집을 한 이후에 일곱 배라는 엄청난 급등을 시키게 됩니다. 자, 이 구간 시작이 어디냐? 이 고점 구간을 뚫자마자 바로 급등을 시키는 이런 패턴들이 세력들이 개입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보시다시피 이러한 패턴들이 인벤티지 랩에만 적용되는 게 아니라요. 자, 다른 종목에서도 같은 패턴이 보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상승을 하고 있는데 이 매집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면서 상승형 매집 패턴이 이어지고 있다. 특히나 이 고점 구간에서 거래량을 주면서 매집을 계속 이어가고 있고, 주가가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이 주가를 떨어뜨리면서도 하락형 매집을 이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특히나 이 고점이 넘어가는 순간 어떻게 됐냐면요. 자, 보시다시피 하락 매집을 끝낸 이후에 여기에서 실망 매물들을 계속해서 털어낸 다음에 이 고점 구간, 이 고점 구간을 뚫자마자 바로 일곱 배 이상의 급등을 주고 있습니다. 제가 준비하고 있는 이 에이아이 관련된 히든주라고 하는 이 종목은요. 자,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 차, 이 차 테스트를 마치고 이 상승 준비를 하고 있는 중이라는 겁니다. 자, 그 말은 건 뭐예요? 자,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구간이라는 건데요. 바로 이 구간에 와 있다라는 건데요. 자, 상승형 매집 패턴을 끝낸 이후에 주가가 떨어짐에도 불구하고 하락형 매집 패턴을 끝내놓고, 자, 장기 이평선을 돌려놓고, 자, 폭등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일 차, 이 차 테스트를 거친 이후에 진짜 상승을 준비하고 있는 이 단계에 있다. 자, 우리는 이 단계를 어떻게 생각해야 되냐? 바로 저점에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 자, 이 고점 구간이 지난 다음에, 자, 제가 예상하는 거는 이백 퍼센트 이상이 올라갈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자, 우리는 어떤 종목이에요? 자, 에이아이 관련된, 특히나 엔비디아와 관련된 종목이기 때문에 삼백 퍼센트 이상은 거뜬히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라는 겁니다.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로 이 종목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히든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못 믿겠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 추천 받은 다음에 지켜만 보셔도 됩니다. 자, 그런데 진짜로 매수하실 분들은 제가 매수 타점까지 정확하게 잡아 드릴 거니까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사육구오 구육칠일 히든이라고 보내주신다라고 하면 제가 바로 영상 끝난 다음에 어, 순서대로 순차적으로 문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 건데요. 자, 오늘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계좌에 수익이 불어나길 응원드리겠습니다. 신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